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선수는 지금 아마 공격수 중에서는 오버롤이 가장 높은 선수일 거예요. 그냥 스트라이커 놓고 이터널 제외하고 오버롤이 가장 높은 선수입니다. 오늘 바로 레반 두프 스키를 리뷰합니다. <laughs> 페이스가 3 0 2고요 슈팅이 315. 패스가 269. 민첩성 281. 피지컬이 299입니다. 322. 질주속도 297 결정력 339 슈팅력 324 중거리슛 393 위치선적 347 세딩이 359 힘이 341입니다. 레반이 일단 기존에 나온 레반들은 대부분 체감 자체가 좀 둔탁해요. 근데 그거는 레반 자체의 체감이라서 아마 이것도 둔탁하지 않을까 레반 올라오고 레반 헤딩 슈! 어? <laughs> 우리 레반이 머리를 댔어요, 그래도. 트레스포츠를 빠져버려. 에반한테 줘야지, 레반한테 레반 어딨어? <laughs> 레반 어딨어? <laughs> 레반 어딨어? <laughs> 아니, 왜, 왜, 왜 나한테 경고 줘? 왜 나한테 경부 줘? 아경부가 아니, 아니라 장인데 저거는. 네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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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니겠습니까 오우 오오 아까 크로스는 봤으니까 담아차기 한번 나사 아 오우 댄 잘하다가 뺏 어이구야 오야 <laughs> 니가 못넣고 왜 나한테 빨간 가지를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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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지 이게 내반이지어오 이게 내 반이지 그 다음에 이러면 이런 거 이런 거어 개인기 사성 어 이런 거킬치로 넣어버리잖아 킬치로 넣어버리잖아 어자또 연계 오 좋아 와 이런 거어 이런 거. 네바 1주일딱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딱 알맞은거 같죠 그죠? 그렇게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스텝오버도 빨라 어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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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침투봐 침투봐 이거봐 침투봐 이거 뭐야 어? 야이 침투 뭐냐고 이거 이야 그 체력도 아홉 칸이에요 네바만 계속 썼는데 85분에 이제 빨불 들어오네 빨부릴 때는 어떤가 보자 빨부릴 때? 자, 파워샷. I w a 이거 맞아? 빨부리 이거 맞아? 야, 빨부리 이거 맞아?

아. 아 진짜 레반 파우치 왜 이러냐고 와 레반 진짜 와. <laughs> 역시 레반 레반이야 그 반말이야 야 진짜 진짜 좋다 레반 어 레반 뛰운다 레반 뛰운다 보이죠 뛰는 거 보이죠 뛰는 거 보이죠 레반 아 레반 진짜 아 레반 너무 사랑해 아 어? 헤딩 좋지 뭐야 파우시 좋지 감차는 감차 기가 막히지 레반 아 진짜 레반 미쳤다 진짜 아, 레반 어쩜 좋으냐, 이거. 어? 아, 때리면 다 들어가잖아, 그쵸, 그렇죠, 여러분? 아, 때리면 다 들어가잖아. 한번 요렇게 써볼게요. 이쪽 자리에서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근데 이쪽에 스트라이커 쓰니까, 레반. 이쪽에 쓰니까는, 어, 나는 좀 약간 덜인데 이 쪽에다가 레반을 쓰니까 나는 조금 별론데? 아까처럼 거기 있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이... 왼쪽 스트라이커를 쓰니까 어, 뭔가 모르겠어 내가 왼쪽 스트라이커를 잘 활용을 못하는 건지 아, 나는 오른쪽에 있을 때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슝! 자, 레반 온다 레반 온다 레반 온다 레반 온다 레반 왔다 레반 간다 뿡! 나스샷 아레반 근데 나 이쪽에 있으니까 진짜 이상해. 아, 이 선수 아이고, 뭔가 얘가 이쪽에 있으니까 위치가 뭔가 다른 것 같아. 레반도스키 들어가 봐. 아, 갑니다. 아. 스트라이커 위치 바꿔야겠다. 아무래도 다음 판부터는 스트라이커 위치를 좀 바꿔야겠어. 이쪽이 아무래도 안 되겠어. 여러분들 스트라이커가 혹시 오른쪽 왼쪽이 바뀌면 스트라이커의 움직임이 좀 변하나? 모르겠어요. 이거 다른 분은 다를 수 있겠는데, 저는, 요렇게 하는 게, 레반을 더잘 쓰게 되네요, 저는. 하, 레반, 지렸다. 나는 레반이 이쪽에 있는 게더 좋은 것 같아. 레반 이거 잡나? 레반 이거 잡나? 아. 어? 어! 아이씨! 들어갔어요. 왠지, 여러분들, 레반을. 아, 이거 진짜, 이거, 이거 미친 짓인 거 아는데, 여러분. 여러분, 이거 나 미친 짓인 거 아는데. 169개? 아, 169개면 못하는데. 아 뭐할라 그랬냐면. 레반 더 높은 게 쓰고 싶었고 요거 요거 특별훈련 각성을 일로 옮기고 이 특별훈련 각성을 얘 줄라 그랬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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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180을 만들고 싶은 거지 이거 두 단계 올리면 180 되거든. 180? 응, 너무 좋아서, 어. 내가 이런 적 없잖아. 근데 너무 좋아갖고, 요거 60을 예고 전수권이 <laughs> 좀, 뭐돈 모아서 나 그렇게 해야겠다? 나 이거, 코인 모아가지고, 어, 그렇게 할래. <laughs> 지루하거든. <좋은데요>? <laughs> 내 레밤 지린다 레에 빨리 슛! 네, 네, 네. 아 지린다 진짜 네, 아, 네. 여기서 차면 들어간다고어 진짜네? 야, 지린다. <laughs> 엔제바가 잘하긴 했는데 레전드라고 하기엔 좀 부족하지 않나? 와, <laughs> <여기서 들어가? 웃음> 아, 내반여기서 들어가? 어, 코로 지렸다. <웃음> <웃음> 야 레반 씨. 무지성 일주일을 썼어야지 이렇게 무지성 일주일 이렇게 썼어야지 무지성 일주일 아 가비! 여기서 들어간다고? <laughs> 레반도프스키는 사랑입니다 레반도프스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한번 레반도프스키 오진 9강 54각성을 리뷰해봤는데요 아는 스트라이커 기격과입니다 일단 파워슛 제가 여태까지 써본 모든 스트라이커 중에 파워슛 넘버원 헤딩도 소쏘 가마차기도 지려요 스피드 완전 최고 빠른건 아니지만 괜찮습니다 체감은 약간 둔탁할 수 있지만 어차피 직선적인 플레이를 원하는 사람들에겐 그런건 필요 없어요 직선적인 플레이를 원하고 멀리서 쉽게 쉽게 파워슛 때리고 싶은 사람들 레반도프스키가 아 뭐뭐뭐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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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반도프스키가 당연 최고입니다 진짜 잘나왔어요 진짜 최고입니다 여러분 레반 강추